리바이어던 이 부 국가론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국가 개념부터 볼까요? 홉스는 국가를 nation이 아닌 Commonwealth로 표현합니다. 왜 그럴까요? 홉스 시대에는 아직 민족, nation 개념이 명확히 확립되지 않았습니다. 이 개념이 본격적으로 등장하고 확산된 것은 십팔 세기 후반부터 십구 세기 근대 국민국가 형성과 민족주의 발전 이후입니다. 홉스가 활동하던 십칠 세기에 정치 공동체는 주로 군주와 주권, 영토 및 질서 유지를 중심으로 형성되었습니다.
그래서 국가는 nation보다는 Commonwealth로 표현되었습니다.
Commonwealth는 당시 일반적으로 국가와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이후에는 국가로 사용하겠습니다. 홉스는 국가 역시 인간과 동일한 방식으로 작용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부에서 홉스는 국가와 관련하여 인간에 비유하여 설명합니다. 십칠 장 맨 앞부분에서 홉스는 태어날 때부터 자유를 갈구하고 타인을 지배하기 좋아하는 인간들이 왜 국가를 만들어 스스로 구속하고 억압하는가 하는 질문을 던집니다. 자연 상태에서 각 개인이 자신의 판단에 따라 행동하는데 불안정, 두려움, 전쟁 가능성 등 안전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설령 자연법이 있다 해도 여전히 불안한 상황입니다. 안전은 소수의 결합만으로 보장되기 힘들고 일단 다수가 결합하더라도 단일한 판단에 의해 통치되고 그 판단이 지속되지 않는 한 보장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수를 하나의 의지로 묶어줄 공동의 강제력이 필요합니다. 그 공동체가 바로 국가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모든 힘과 권능을 하나의 인간 또는 인격체에게 양도하고 모든 사람이 이 주권자의 행동과 판단을 자신의 행동과 판단인 것처럼 수권합니다. 모든 개인이 그 권력에 복종하겠다는 계약, covenant를 개인들 상호 간에 체결하는 겁니다. 이 통일된 인격체가 바로 리바이어던입니다. 이 인격을 소유한 자가 주권자이고 나머지는 국민입니다. 모든 개인이 주권자에게 자신의 대표권을 수여했으므로 국가를 인공인격, artificial person이라 부르고 주권자의 행위를 이 인격의 행위로 봅니다. 따라서 주권자의 판단은 공동체 전체의 판단으로 법적 효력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국가는 평화유지, 공동방어, 공중선, public good을 추구합니다.
홉스는 주권을 얻는 방법을 설립과 취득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십팔, 십구 장에서 설립, 즉 계약에 의한 국가, 이십 장에서는 취득, 즉 강제 혹은 정복에 의해 형성된 국가에 대해 설명합니다.
십팔 장에서 취득에 의해 성립한 주권자의 권리를 규정합니다. 일. 국민은 통치 형태를 변경할 수 없다. 국민은 이미 성립한 주권자와 별도의 다른 주권자와 새로운 계약을 맺어 주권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주권 폐위 등 불복종은 불의가 됩니다. 이. 주권은 박탈할 수 없다. 주권자에게 권리가 부여된 것은 주권자와 어느 한 사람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신약을 파기할 수 없습니다. 삼. 통치권에 대항할 수 없다. 소수자들이 반대한 경우라 하더라도 묵시적으로 동의를 했기 때문에 그들도 주권 설립에 복종해야 합니다. 사. 주권자를 비난할 수 없다. 모든 국민은 주권자가 행하는 모든 행동과 판단의 당사자이기 때문입니다. 오. 국민은 주권자의 어떤 행위도 처벌할 수 없다. 육. 주권자는 국민의 평화와 방위에 무엇이 필요한지 판단한다. 이에 관해 홉스는 출판, 교리, 여론 형성에 관한 주권자의 권한을 인정하는데 이 권한은 종교, 교육, 사상 영역을 포함합니다. 칠. 개인의 불가침 권리에 대해 국민을 이해시키기 위한 규칙을 제정할 수 있다. 자연 상태의 소유권은 전쟁을 유발하므로 주권자는 공공평화를 위해 소유권 및 국민들의 행동의 선과 악, 합법과 불법에 대한 규칙을 규정해야 하는데 이를 시민법이라고 합니다. 팔. 주권자는 모든 분쟁에 대해 심리하고 결정할 권리가 있다. 분쟁에 대한 결정권이 없다면 국민들 사이에 발생하는 권리 침해를 보호할 수 없으며 전쟁 상태를 유발하게 됩니다. 구. 주권자는 공공이익을 위해 전쟁이나 평화를 도모할 수 있다. 병력을 결집하고 무장하는 방법과 소요 예산을 판단할 권리, 세금을 거둘 권리 등을 갖습니다. 십. 평시와 전시를 불문하고 고문관이나 장관을 선임할 수 있다. 십일. 주권자는 법에 따라 재산, 공직을 상으로 주거나 신체적 금전적 처분권을 갖는다. 십이. 공직임명을 위한 법률을 제정하거나 위계서열을 설정할 권리를 갖는다. 위 내용은 다음 다섯 가지 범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일. 최종적 법 판단 권한. 이. 공공질서 유지 권한. 삼. 내정 외교 군사 권한. 사. 사상, 출판, 종교 규제 권한. 오. 공직임명 상발 권한. 홉스는 이 권리를 주권의 본질이라고 보아
이 중 어느 하나라도 없으면 평화와 정의의 유지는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다고 봅니다.
위의 권리들은 현대민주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인정하기 어려운 것이 꽤 많습니다. 특히 사상의 자유와 관련한 부분은 매우 위험해 보입니다. 하지만 홉스는 설령 독재의 위험이 있더라도 혼란보다는 낫다는 관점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홉스는 주권자가 평화와 질서를 위해 출판, 교리, 여론 형성에 관한 통제권을 가지며 이 내용은 후반부 교회론과 연결됩니다. 십구 장에서는 설립에 의한 국가의 통치 형태와 승계 문제를 검토합니다. 국가의 형태는 주권적 권력이 존재하는 인격체의 수에 따라 세 가지 형태만 존재합니다. 일. 군주정, 주권이 한 사람에게 있는 경우. 이. 귀족정, 주권이 합의체의 일부에 있는 경우. 삼. 민주정, 주권이 모든 사람의 합의체에 있는 경우. 폭정이나 과두정 같은 통치는 군주정치나 귀족정치를 비난하는 명칭일 뿐이라고 봅니다. 홉스는 이중 군주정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며 사익과 공익이 일치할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합니다. 군주정은 사익과 공익이 대체로 일치하나 민주정이나 귀족정은 사익을 공익보다 우선시하여 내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군주정은 모든 사람의 동의가 의제되므로 주권이 합의체에 귀속되어 의견이 갈리는 경우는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통치의 영속성을 보장할 수 있어야 하는데 주권이 영속되기 위해 현 주권자는 권력을 물려받을 후계자를 지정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는 국가의 해체를 막기 위한 필수적 권리입니다.
지금까지 계약에 의한 국가를 다루었다면 이십 장에서는 강제 혹은 정복에 의해 형성된 국가에 대해 설명합니다. 취득에 의한 국가란 주권이 강력한 힘에 의해 획득된 국가를 말합니다. 취득에 의한 국가에서는 국민들이 서로를 두려워해서가 아니라 주권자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복종하는데, 국민들 서로가 두려워 주권자를 선택하는 설립에 의한 국가와 다릅니다. 하지만 이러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언급한 주권의 관리와 결과는 동일합니다. 주권적 권력을 취득에 의해 획득하는 방식은 다음 두 가지입니다. 일. 부권적 지배. 출생에 의한 것으로 부모, 특히 어머니 혹은 아버지가 아이 위에 갖는 권위. 홉스는 이를 자연적 지배가 아니라 자녀의 동의에 기반한다고 봅니다. 아이가 성장하면서 부모의 보호를 받기 위해 복종한다는 의미로 계약적 성격을 가진다고 합니다. 이. 폭군적 지배, 노예적 지배. 정복이나 전쟁 승리 시 승자가 패자를 살려주는 조건으로 복종을 요구할 때 발생합니다. 패자는 생명 보존을 위해 복종을 선택한 것으로 보아 이 역시 계약의 한 형태라고 합니다. 결국 홉스는 계약, 출생, 정복 등 어느 경우건 국가의 생성에는 동의가 핵심이며 폭력적 상황 하에서의 복종 역시 선택으로 봅니다.
홉스에게 자유는 외부의 장애가 없는 상태로 자기 힘과 지력으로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방해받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유는 시민법, 즉 civil law가 규정하지 않은 부분에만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사고, 팔기, 직업 선택, 거주지 선택 등은 시민법 규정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자유입니다. Civil law는 현재 민법이라고 번역합니다. 홉스의 civil law는 내용적으로 민법과 관련이 깊지만 자연법과 대비되는 개념으로 사용됩니다. 자연법이 사회계약 이전의 도덕적, 이성적 규범이라면 시민법은 주권자에 의해 제정된 실정법입니다. 따라서 홉스의 시민법은 자연법에 대비되는 실정법의 의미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때 법은 주권자의 명령이며 명령은 강제력에 의해 뒷받침될 때 법적 효력을 갖게 됩니다. 홉스는 자연권과 자유를 구분합니다. 자연 상태에서 개인은 모든 수단을 사용해 자기 보존을 추구할 자연권을 가지나 시민사회에서는 권리를 주권자에게 양도함으로써 시민적 자유가 생깁니다. 홉스는 대체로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 자유를 검토합니다. 사람들의 모든 행위와 말을 규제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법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이 특정 행위를 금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법이 금하지 않은 것 가운데 자기에게 이로운 행위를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고 봅니다. 이는 현대의 죄형 법정주의를 떠올리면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두 번째로 주권 유지에 직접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주권 유지에 대한 부분의 복종을 거부하면 공동체가 붕괴될 수 있으므로 자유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자기 보존에 반대한다면 복종을 강제할 수 없다고 봅니다. 자살을 명하거나 자신을 처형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복종을 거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전쟁에 나가는 것을 거부하는 자유도 인정합니다.
물론 현대적 의미의 양심적 병역 거부를 인정하는 것은 아니고 불복종 시 주권자가 처벌하는 것은 인정합니다.
주권에 대한 복종이 정당하려면 주권자가 실효적 보호 능력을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주권이 치안, 방위를 제공하지 못하고 공동체가 사실상 무정부 상태로 돌아가면 계약의 효력은 약화되어 개인은 본질적으로 자연 상태에 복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주권의 정당성 근거가 치안, 방위 제공 등 기능적 조건에 의존함을 보여줍니다. 이십이 장은 국가의 조직에 대해 설명합니다. 홉스는 조직을 우선 공적 조직과 사적 조직으로 구분합니다. 공적 조직은 주권자의 창설과 주권자의 인가를 받아 법인격을 갖고 국가 행위를 대리할 수 있습니다. 반면 사적 조직은 법인격이나 대표권이 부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성원의 행위는 원칙적으로 개인의 책임으로 남습니다. 다만 주권자가 대표권을 승인하면 사적 조직이라도 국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정규 조직으로 인정되고 승인되지 않은 모든 결사는 비정규 조직입니다. 정규 조직은 개인이나 단체가 구성원을 대표할 권한을 부여받은 단체이고 비정규 조직은 대표성이 없어 법인격을 갖지 않으며 정치적 영향력을 갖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정치적 조직의 경우 주권자가 대표권의 한계를 정합니다. 대표권을 초과한 행위는 국가행위로 인정되지 않고 개인 대표의 행위는 본인만, 합의체는 찬성한 구성원만 책임을 집니다. 민법상의 법인의 대표에 관한 현대적 법리가 거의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면 됩니다. 홉스는 사적 결사도 정치적 조직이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사적 결사라도 주기적 조직적 회합이 이루어지면 정치적 성격을 띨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 원칙적으로 주권자의 허가가 필요합니다. 홉스는 정책, 명령 등 주권의 정치적 행위에 대한 비판은 허용될 수 있으나 주권 자체를 부정하거나 대체하려는 행위는 공동체의 안전을 위협하므로 불법으로 봅니다. 따라서 항의를 하는 경우 주권자의 명령에 대한 비판은 허용되나 주권 자체를 부정하는 항의는 불법입니다. 주권자의 업무를 분담하는 공적 대행자에 대해 다룹니다. 홉스의 공적 대행자는 주권자에게 권한을 위임받아 국가의 기능을 분담 수행하는 대표 혹은 집행자입니다. 주권자가 주권에 해당하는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으므로 다른 개인에게 특정한 일을 대신하도록 위임해 그 일을 하도록 하는 겁니다. 이들은 어디까지나 주권자의 이름으로 국가의 다양한 영역에서 실무를 담당하고 각 행위는 국가 전체의 행위로 여겨집니다. 공적 대행자는 일. 일반 행정자, 일상행정, 이. 특수행정자,
외교, 군사 등 특정 임무.
삼. 사법 및 집행기관, 법의 심의, 집행, 은으로 구분됩니다. 공적 대행자는 업무에 관해서는 국가의 인격을 가지면서도 여전히 개인으로서 자연적 인격을 갖습니다. 이 가운데 국가 인격으로서 한 행위는 국가에 귀속되고 권한을 벗어난 행위는 개인 책임으로 남습니다.
홉스는 이를 인공인간의 신경 근육은 행정, 위혈관은 재정, 목소리는 사법, 손은 집행, 눈, 귀는 첩보 민원에 비유하며 대행체계가 국가의 신체를 움직이는 장치라고 보았습니다. 이십사 장에서 홉스는 국가를 하나의 생체에 비유하여 설명합니다. 재정, 즉 조세와 화폐는 영양에 해당하고 안정적 소유권과 화폐는 영양을 분배, 교환을 하는 기능을 합니다. 번식은 공동체의 확장, 구성원 보충을 말합니다. 이러한 경제, 인구, 정보의 통합이 국가를 지속하게 하는 기본 메커니즘이 된다고 봅니다.
우선 영양은 국가 공동체 유지에 필요한 재화, 세입, 조세 제도를 말합니다. 자연 상태에서는 소유가 불안정하지만 국가가 성립하면서 소유권을 법적으로 인정하여 소유권을 안정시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토지 소유권은 다른 국민을 배제할 권리입니다. 그러나 국가는 예외적으로 치안, 방위 등 국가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조세를 부과합니다. 그렇지만 홉스는 국가가 토지, 곡물과 같은 재원을 직접 관리해 재정 수입을 충당하는 방식은 전쟁, 행정비용 증가로 쉽게 고갈되므로 위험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확보한 재원은 군사, 사법, 행정, 관료제 등에 분배됩니다. 홉스는 화폐를 국가의 혈액이라 부르며 교환, 운반 가능성 덕분에 재화를 하나의 가치로 환원시키는 기능이 있음을 강조합니다. 번식은 새로운 구성원을 공동체에 편입시키는 모든 절차를 말합니다. 귀화, 정복지 통합, 영토 확대, 새로운 공동체와의 결합 등이 모두 번식에 포함됩니다. 홉스는 소유, 교역, 화폐, 세금, 토지제도 같은 경제적 틀을 국가의 권한으로 보며 재정기관은 혈관, 식민지는 자식, 땅과 바다는 음식 공급원으로 비유합니다. 국가는 이러한 요소를 통합해 한 생명체처럼 작동한다고 보는 겁니다. 이십오 장은 국가의 건강이 재정이나 군사력보다 올바른 조언의 질에 좌우된다고 봅니다. 조언을 머리에 비유하기 때문입니다.
홉스는 조언, 명령, 권고 간언을 구분합니다.
일. 조언, 어드바이스. 조언은 상대에게 생기는 이익을 위하여 이것을 하라, 하지 말라고 하는 경우입니다. 조언은 조언을 받는 사람의 이익을 위한 것으로 조언을 받는 사람이 조언대로 행동할 의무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또한 조언이 무엇이든 간에 조언자는 그 조언으로 인해 비난받거나 처벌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주권자가 조언을 요청한 경우 그 조언으로 인해 조언자를 처벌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습니다. 이. 명령. 명령은 명령하는 자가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이것을 하라 또는 하지 말라고 하는 경우입니다. 명령은 명령자의 이익을 위한 것으로 명령에 복종하는 것은 의무이고 불복종 시 처벌할 수 있다는 것이 조언의 경우와 다릅니다. 삼. 권고, 간언. 권고와 간언은 그에 따라 주기를 바라는 조언자의 간절한 욕구가 표시되어 있는 조언입니다. 권고와 간언은 조언과 달리 권하는 사람 또는 간언하는 사람의 이익을 위한 것입니다. 나에게 이익이 있으니 이렇게 하라고 설득하는 성격이 있다는 말입니다. 올바른 조언이 되려면 다음 세 가지를 구비해야 합니다. 일. 군주와 이해관계가 충돌하지 않을 것. 이. 근거가 사실, 논거에 기초할 것. 삼. 경험 또는 연구가 뒷받침될 것.
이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조언은 아첨이나 허위 정보로 변질되어 통치자의 현실 판단을 왜곡하게 됩니다. 따라서 홉스는 조언의 질을 확보하기 위해 주권자가 조언자의 이해관계, 근거, 경력, 전문성을 검증해야 한다고 봅니다. 정보 접근 권한 제한, 공식 보고체계, 개별 자문 청취 등 합리적 제도를 두어 사적 이익이 공적 판단을 오염시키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권고합니다. 예를 들어 외교 관련 조언에는 정보 접근 권한이 필수입니다. 외교 관련 정보, 서신, 기록 등을 열람할 수 있는 사람들만이 유효한 조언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조언은 개별적으로 듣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홉스는 집단회의가 다수의 영향에 휘둘릴 위험이 있다고 지적하며 중요한 사안은
개별적인 전문 자문의 반복적 검증을 통해 확보할 것을 권합니다.
개별 조언은 즉각적 반박이나 검증 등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수의 핵심 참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